나 최초로 배달을 이딴 식으로 받아봤어. 존나 이렇게 왔어, 진짜. 막 건드린 게 아니라. 아니, 조금 건드렸어. 찢은 건 맞는데 여기 뒤에 막 국물 다 흘쳐서 미소된장이 원래 와야 되는데 안 왔고 생강도 안 왔고 생강 안 먹어서 상관이 없거든? 근데 존나 배달 완료 배달 완료라고 무사히 배달했다면서 메시지 쳐보내고 존나 어이없어. 배달을 족같이 해놓고선. 난 진짜 이런 배달 처음이거든? 항상 배달은 잘 왔었어. 느, 느낌 있게 오고 잘 해주셨어. 기사님들이 전부 다. 근데 개킹받게 왔어. 그래놓고선 존나 사과 한마디도 없고. 존나 열받네 진짜. 아, 그리고 존나 맛도 없어 거기에다가. 그리고 원래 간장하고 간장하고 그런 게 봉투에 담겨 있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앞에 나가니까 난 봉투에 당연히 간장하고 그게 들어있을 줄 알고 따로 확인 안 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떨어져 있더라. 그러니까 지가 흘린 거야. 흘려놓고서 존나 아무 말도 안 하고. 아, 근데 맛이 없다니까 초밥이? 존나 개 같아. 거기에다 간장도 존나 심각해. 이게 초밥 간장이 아니야. 초밥 간장은 약간 좀 달달하면서 약간 짜면서 적당히 짜면서 해야 되는데 그냥 이건 존나 짜기만 해. 초밥 간장이 아니야. 여기 진짜 아, 진짜 장사를 내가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. 존나 킹받아. 원래 초밥 같은 거 남긴 사람이 아니야. 존나 열받네 진짜. 씨. 개맛없어. 어떻게 일단 맛없는 걸 보내지? 거기에다가 초밥 원래 밥에 간을 해야 되거든. 약간 달게. 그걸 해야 맛있단 말이야. 그 간까지 안 했어. 여긴 진짜 존나 개초보야, 개초보. 요리를 족같이 못해. 장사하지 마. 으씨. 아씨.